24강에 1번 같이 한번 보자. The video game experience. 그 비디오 게임 경험은 models 뭐합니다? 모형을 만든다. 효율적인 학습을 하는 학습 그런 모형들을 만듭니다. 모형을 만듭니다. 그리고 and thus 그러나서 offers 제공합니다. Models 그다음에 offers 동사 a guide 안내 a guide for 하면은 뭐뭐를 위한 지침 정도가 되겠지. 뭐를 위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For effective teaching strategies. 효율적인 학습 전략, 교수 전략, 가르치는 전략, teaching 교수 전략을 에 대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어떤 효율적인 교수 전략들이냐면 that educators can replicate 교육자들이 뭐 할 수 있는 따라할 수 있는 to enhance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은 없지. 왜? 얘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니까 향상시키기 위해서. 얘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 아니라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야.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어는 없어. To enhance the learning of their students. 요거는 이거와 똑같은 to부정사 찾을 때 헷갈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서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학습 그들의 학생들의 그제 학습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대로 뭐 할 수 있는 replicate 따라할 수 있는 뭐를 효과적인 교수 전략 지침을 뭡니다 제공합니다. A central feature 핵심적 특징 뭐의 비디오 게임의 핵심적 특징은 is their feedback system입니다. 그들의 피드백 체계이다. Players receive 플레이어들은 게임 참가자들이지 얘는 받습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피드백을 받아 as they play 그들이 게임할 때 끊임없는 피드백을 받습니다. 무슨 말인 거니? 그들은 can then 그러나서 use can use 사용할 수 있습니다. That feedback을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고 중간에 부사 껴들어 있지. 즉각적으로 make a adjustment 그치? 조정을 만들다 조정하고 alter 바꾸고 그들의 액션을 행동을 바꾸고 그리고 find out 밝혀내기 위해서 뭐뭐인지 아닌지 아닌지이고 뭘로 바꿀 수 있어? whether로 바꿀 수 있지. These are successful 이게 성공적인지 아닌지를 밝혀내기 위해서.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동사원형 1번 동사원형 2번 to부정사 병렬이에요. 전부 다 3번에서 요 세 가지를 하기 위해서 피드백을 사용합니다. Gamers는 certainly make errors. 그치?
분명히 확실하게 실수를 한다. Incorrect prediction, 잘못된 예측 같은 거를 한다. On the way, on the way to, 그치? On the way to 뭐뭐로 가는 길에, 그치? 숙달이지. 숙달로 가는 길에, 숙달로 가는 과정에 분명히 실수를 한다. 그러나 the most compelling games, 그 가장 흥미진진한, compelling 흥미진진한, 가장 흥미진진한 게임들은 줍니다. 피드백을. 그리고 unlimited chances, 그치? 무한한 무제한의 기회를 제공해 주더라 이거야. 뭐 할 수 있는 무제한의 기회? To try again, 다시 시도할 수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뭐 없이 다시 시도할 수 있는? Without pressure, 압박 없이, 부담 없이, 부담이나 혹은 스트레스 없이. 뭐의 스트레스? Of boredom or hopeless frustration. 저 뭐야, 지루함이나 혹은 그치 뭐 절망적인 좌절감의 그런 스트레스 없이 그리고 부담 없이 다시 시도할 무제한의 기회를 뭡니다? 제공해준다. When their choice or prediction is wrong. 뭐 했을 때? 그들의 선택이나 예측이 is wrong, 틀렸을 때 they know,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ey will always have another chance. 내 실수를 했어도 또 다른 기회가 가지고 있다 라는 걸 알고 있다고. 그래서 솔로 플레이어들은, 혼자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aren't receiving, 받지 않게 될 거래. The negative message, 그 부정적인 메시지인데 어떤 부정적인 메시지인지 설명 나오지. They are, 그들이 있다라는, 그들이 뭐 유일하다는, in their confusion, 그치? 뭐 당혹스러움, 혼란스러움 안에 있는 건 그들이 유일하다라는 메시지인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건 동격의 that이 되겠고 뒷문장 완전해 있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당혹스러움 안에 있는 건 그들이 유일하다. 이게 무슨 말이야? 그들만, 너만, 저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들 중에 너만 지금 당혹스러워하고 있어 한다는 그럼 부정적인 메시지 안 받지, 혼자 하니까. 혹은 experiencing, 경험하는, 경험하지 않습니다. 자 보자. 여기 receiving, experiencing the boredom, 그 지루함을 경험하지 않아. 뭐에? Waiting for, 기다리는 거. class, 학급 친구들. 뭘로 가득 차 있는 학급? Full of others, 다른 사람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학급. 뭐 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야? Playing the same game, 그 똑같은 게임을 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그 클래스가 to catch up their level. 그치?
뭐 하는 것을? 클래스가 얘는 목적격 보어가 되겠네. 오케이, 이렇게 되지. Wait for 동사로 보면 그 클래스가 목적어가 되겠고 이 클래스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 to부정사. 그래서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기다리다. 근데 학급이 뭐 하는 거? Catch up to their level. Their는 에서 솔로 플레이어. 그 솔로 플레이어들의 레벨을 뭐 하기 이전에, 그죠? Proceeding 나아가는 것 이전에, 다음 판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들의 레벨을 따라와야, 얘네가 다 와야 이게 이제 다들 이제 같이 넘어가야 되나 보지. 그들의 레벨을 그래서 따라잡기 위해서 따라잡는 것을 기다려야 하는 그런 지루함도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팀이 4명이서 팀이야. 그럼 4명이서 다음 단계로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중에 뭐 한두 명이 막 못해. 그럼 난 일찍 왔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한두 명 올 때까지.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한 지루함을 뭐 기다림의 지루함이 경험하지 않을 거다. Without those stressors, 뭐 없이, 저러한 스트레스들 없이 그들은 남아 있습니다. Comfortable, 편안한 상태로 있습니다. 뭐 하면서, 콤마 찍고 ing 뭐뭐 하면서 해주면 되지. 시도하면서 other strategies, 다른 전략이나 혹은 세우면서 skills들을, 그지? 기술들을 만들면서, 기술들을 쌓으면서. 뭐 되어지는 기술들이야? PPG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 기술들 for the designated task, 지정되어진 과업을 위해 필요로 되어지는 그러한 기술들을 쌓으면서 뭐한 상태로? Remain comfortable, 편한 상태로 있다. Through experience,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발견합니다. 뭐를? that 접속사 이하를. Despite frequent errors, 뭐에도 불구하고, 빈번한 실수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they act on, 그들이 행동한다면, 뭐 피드백을 행한다면, 그리고 persist, 끈질기게 계속한다면, 고집한다면, 동사, 아이고, 동사 1번, 동사 2번. 그런다면 그들은 will eventually improve. 여기도 지금 봐야 되는 게 시간 무슨 절, 조건의 부사절은 누가? 현재가 뭘 대신? 미래를 대신한다. 그래서 원래는 미래인데 뭘로 썼어? 여긴 현재로 돼 있다라는 거. 결국에 향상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만들 것입니다. 동사 원형 1번, 동사 원형 2번. Gradual progress, 점진적인 진보를 toward their goals, 그들의 목표를 향해서 점진적인 진보를 해나갈 것이다. 만들어갈 것이다. 점진적으로 발전해 갈 것을 알게 된다.
This cycle, 이 순환은 강화합니다. A growth mindset, 성장의 mindset 사고방식, 성장의 사고방식을 강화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3번으로 가보자.